분산 구한 거 아니야?
아, 그냥
분산에다 루트 씌워야 되잖아. 그러면 일단은 아까 요게 결국은 뭐 된다 했죠? 12 곱하기 3분의 1 곱하기 시그마 x 이렇게 된다 했잖아. 그럼 4배의 시그마 x 구하는 거잖아. 그럼 vx 구해서 루트 씌워서 4 곱하면 되는 거잖아.
네.
평균은 얼마 나오나요? EX 얼마 나오나요?
너무 커.
EX 너무 커요? 좀 커 보이긴 하는데 16분의 1 더하기 9 더하기 25 더하기 49 맞지? 너무 크다 할 정도는 아니지 않아?
음,
50에다가 34에다가 84대 16분의 84 되는 거 아니야?
어,
맞지? 50에다가 34니까 그러면 이거는 4, 4, 16, 20, 4분의 21 나오네.
네,
맞아? 그런 식으로 구하면 되겠는데 이렇게 써지는 거 아니야?
네, 네.
그럼 이건 가서 해보세요. 아니면 다음 시간에 같이 다 내보던지.
선생님, 이게요, 답이 나오긴 했는데, 이게 이렇게 다 구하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응. 응.
파이가 들어가게 나오잖아요.
응.
답에 파이가 없어서 꺾인 선 길이 합이라는 게 이것만 있잖아요.
응. 아, 그러네요.
그쵸?
그러네요.
그러면은 근비가 2분의 1 나와서 나왔어요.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오늘 어머니 몇 시에 데리러 오셔?
엄마 8시에 온다고 했는데 언제 마칠지 몰라서 일단 그냥 가라고 했어요.
아. 아! 잘했네. 잘했네. 오케이. 그러면 그거 유사 문제 보낸 거 풀어주세요.
음. 아, 지금이요? 네.
오케이, 수고했어. 아까 그거 답 나왔어? 어이. 나연이 보자. 지금 기출 보고 있죠. 기출 쌤이 저번에 다른 학교 거 안 보내줬나?
네.
이거 지금 틀린 거 복습하는 거야, 지금.
아, 이거 저 겨울에
아. 어휴, 나날이 몰랐는데 올라오기 시작하네. 그것도 숙제를 하는 거야? 처음에 할 때 그러니까 나중에 지금 틀린 거 다시 보고 있는 거야. 이거 한번 정리하고 한 번에 쌤이랑 좀 더 쭉 짜볼게.
네, 제가 갖고 있어요.
혹시 모르는 거 있으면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이쪽 고생했어. 귤이나. 아, 이거 아직 하고 있어? 아, 요거 다 하고 얘기해 주세요. 다 설명해 줄게. 채연아, 어머니 그러면 8시 반쯤에 데리러 오시나? 아, 알아서 가나? 아, 알겠습니다. 기다리시면 일단 먼저 내려가고 선생님들 다 올리겠습니다. 네.
선생님, 저 근데 엄마한테 그 가라고 하긴 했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요.
응. 기다리고 계셔? 어.
그 8시 근처에 마칠 줄 알고 밥은 제가 <laughs> 먹지 말라고.
아, 알겠어, 알겠어.
네.
이거 그럼 봄이 내일은 절로 온나?
네.
그 전에 쌤이랑 소통합시다.
아, 그럼 그거 마치고 제니스로 갈까요?
국어쌤 퇴근하고 같이 오면 되겠다.
아, 네.
국어쌤한테 내고 국어쌤한테 얘기해 놓을게.
네.
어디 합시다. 아, 봄이 오늘 시출. 오늘 요새 또 봄 미쳤어. 요새 또 봄 미쳤어. 근데 조금 더 이제 빨리 푸는 거만 연습하면 되겠다.
네.
저 질문.
뭐?
화면 두 개 다 바꿔줘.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네.
안녕히 계세요.
아, 봄 고생했어. 뭐? 괜찮아?
야, 끝까지 했는데 마지막 거
어? 어디까지 했다고?
마지막
탄젠트 165도까지 구했다는 거야?
말을 못 구했다.
탄젠트 165도는 탄젠트 180도 마이너스 15도. 그럼 마이너스 탄젠트 15도 맞나? 그럼 마이너스 탄젠트 15도면 45도 빼기 30도 하면 될 거 아니야?
네.
맞나? 그럼 1푸탄 탄 탄마탄 하면 되잖아. 1푸 탄젠트 45도 1 탄젠트 30도 루트 3분의 1 탄마탄 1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 씨발 뭐 겨우는데 이씨.
뭐
때려쳐, 씨.
아니,
뭐 어떻게 풀고 싶은데 이거는? 미분으로 하고 싶다고?
물어봐.
물어봐도 돼. 씨, 물어봐, 말해봐.
미분도 못했고 치환도 못했어.
썩었네, 썩었어. 때려쳐. 때려쳐, 지영이. 포기한 편에 4x. 자, 일단 치환해서 하면 x-2분의 파이를 t라 치환하면 t가 어제 어머니랑 연락하니까 어머니는 걱정하시는 게 좀 공부를 효율적으로 안 하는 것 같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던데, 그 얘기를 듣고 그게 문제가 아닌데 그보다 훨씬 큰 위기인데요 하면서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지금은 정량적 문제가 아니라 정성적 문제인데, 근데 보면 일단 이거 4파이 그냥 무시할 수 있잖아. 맞나? 그러면 탄젠트 얼마 될 건데? 8t 될 거 아니야. 응? 그럼 이거 얼만데? 이거 4t 될 거 아니야. 맞나? 그럼 이렇게 쉽게 끝나는데 치환해서 하니까 어? 0 근처에서 탄젠트 8t는 8t잖아 지금. 어? 그럼 4t분의 8t 계산하면 얼만데? 2잖아.
이름
이게 뭔 소리 지금 씨발 지금에 와서 이게 뭔 소리를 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공부를 뭐 효율적으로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고 지금.
아니 못 들어.
X가 0 근처로 갈 때 sin x는 x나 매 한 가지다. sin 2x는 2x나 매 한 가지다. 그럼 탄젠트 8x는 8x나 매 한 가지다. 오케이? 그래서 t가 0으로 갈 때 탄젠트 8t는 8t나 매 한 가지다. 그냥 약분하면 2. 이해됐어? 그 다음에 미분을 활용한다는 것은, 그러니까 limit x가 2분의 파이로 갈 때 4로 묶어내서 x-2분의 파이에 탄젠트 8x, 이게 이제 미분 계수의 형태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걸 편의상 fx라 잡으면 그럼 얘는 4분의 1의 f prime 2분의 파이라고. 이게 f prime 2분의 파이거든. 그러면은 탄젠트 8x가 fx면 f prime x는 탄젠트를 미분하면 뭔데?
제곱.
시컨트 8x의 제곱 곱하기 속함수 미분하면 얼마인데? 8. 거기다가 2분의 파이 나온 거 아니야. 그래서 2분의 파이를 넣었더니 이거 얼마 되는데? 4파이 나오잖아. 코사인 4파이가 얼마야?
0 1.
1이잖아. 그러면은 제곱하면 1이네. 그리고 8이네. 요게 8이네. 그러니까 4분의 1 곱하기 8 해가지고 2.
2.
결과는 똑같이 나온다고. 이놈 새끼야. 됐어?
때려쳐, 때려쳐, 때려쳐.
이것도 제곱 하려고 했는데.
제곱 제곱을 왜 하냐, 이놈 새끼야. 도재영이 왜 자꾸 뚱딴지 같은 소리를 하는 거야? 어? 쌤이 이따구로 하면 좆된다 좆된다 해도 진짜 설마 좆되겠어 했는데 씨발 이제 시기가 다가오니까 좀 좆됐다 싶지? 어? 별로 하는 소리가 아니라니까 씨. 자, 이거 어떻게 돼? 코사인이 코사인으로 바뀌잖아. 마이너스 b 플러스 c 될 거 아니야. 맞나? 그럼 이거 어디 코코사사 될 거 아니야. 그럼 코사인 b, 코사인 c 빼기 사인 a, 사인 b, 사인 c 될 거 아니야. 사인 b, 사인 c. 그러면 어떻게 되는데? 코사인 b를 알면 사인 b 알잖아. 코사인 c 알면 사인 c 알잖아. 끝. 무슨 말인지 알겠나? 알겠지. 뭐 제곱 같은 소리라고 하잖아. 씨. 이놈 새끼. 현수야, 한 해 다 했어?
아니요, 지금 3개 하고 있어요.
3회째 하고 있어?
네. 두 개는 이미 매겼어.
그럼 그거 끝내면 채점하고 같이 한번 보지. 교육 다 했어?
네.
그거 다 했어? 오케이. 나의 방금 쌤 불러줘라. 이거요. 요 두 채 꼴에서 삼각형 빼면 되죠. 그렇지. 채점도 했어? 아유, 정의 자체를 이해를 잘했네. 그러니까 쌤이 그 영상에도 얘기했지만 옵션과 액션 요렇게 나눠야 된다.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이렇게 앞에 있는 수부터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보면 옵션이 4고 액션이 7이죠. 왜 옵션은 구분되는 거야. 4명의 학생은 구분되지만 펜은 다 같잖아. 바뀌어야 되겠죠. 됐고, 이항 정리라고 하는 것은 진짜 딴 거 없고 그냥 이거 전개식을 나타내는 거야. A 플러스 B의 n승을 전개하면 어떻게 될까? 요게 이항 정리야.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거 호기심의 시작이 이거라고. A 플러스 B의 1승은 A 플러스 B제곱. 그치? A 플러스 B의 2승은 우리가 또 할 줄 알잖아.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A 플러스 B의 3승도 우리가 할 줄 알아. A 3승 플러스 3a제곱 B 더하기 3ab제곱 더하기 b 세제곱 이렇게. 근데 이제 과거에 이런 것들은 어떻게 우리가 구했던 거다? 직접 해서 구했다 이거야. 직접 다 전개해서.
근데 만약에 우리한테 A 플러스 B에 100승 어떻게 되냐 물으면 좀 당황스럽겠지? 맞죠? A 플러스 B에 100승 물으면 좀 당황스럽겠지? 오씨, 그걸 어떻게 계산을 다 해. 그러면 얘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 원리를 다르게 접근해 보자. 오케이? 그 원리를 다르게 접근해 보자. 그 얘기하면 자, A 플러스 B의 3승을 우리가 이렇게 한번 볼게. 전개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런 관점이야. 영상에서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한 집에 하나씩 뽑아서 곱해서 더한다 개념이잖아. 이해됐어? 그러니까 만약에 A 플러스 B의 제곱은 우리한테 편하니까 A 플러스 B를 두 번 곱한다는 관점에서 접근해보자. 왜 곱하면 A 제곱, 왜 곱하면 AB, 왜 곱하면 BA, 왜 곱하면 B 제곱이잖아요. 근데 BA는 AB거든. 그러니까 AB가 두 개니까 2AB. 맞죠? 이렇게 쏘고 왔잖아. 근데 방금 내가 이렇게 이런 식, 우리가 중학교 때는 이런 식으로 했지만 그걸 내가 모양을 좀 바꿔볼게. 이렇게 했을 때 A랑 A가 만났잖아. 그걸 내가 A, A 이렇게 써볼게. 아, A랑 A가 만나서 A 제곱. 그럼 여기서 A, 여기서 B가 나올 수도 있잖아. 요렇게 했듯이. 그럼 A, B면 AB, B, A면 BA, B, B면 B제곱. 근데 AB랑 BA는 사실은 어떻다? 같은 거죠. 같은 게 두 개니까 2AB라고 쓰는 거야. 그럼 여기서도 이 결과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결과인데 이런 방식으로 접근했을 때 같은 결과가 나온지 한번 보자고요. 그럼 어떻게 돼? A, A, A는 얼마 나오니? A 세제곱. 그 다음에 A, A, B는 어떻게 나오니?
A 제곱.
그러면 규준 직접 해봐. A제곱 B 어떤 경우에 A제곱 B가 나와?
어, A, B,
그렇지.
B,
그렇지. 이것도 A제곱 B 나오고 이것도 A제곱 B 나오고. 결론적으로 A제곱 B가 몇 개야? 세 개잖아. 그래서 3A제곱 B인 거야. 그 다음에 A, B, B 한번 보자. A, B제곱. B, A, B 하면 또 A, B제곱. B, B, A 하면 또 A, B제곱. A, B제곱이 몇 개? 세 개. 이렇게 된다. 오케이? 그러면 이제 그 개수라고 하는 것이 A제곱 B 앞에 오는 수라는 것이 결국은 여기에 A 두 개, B 하나를 뽑는 경우의 수가 총 몇 개냐로 받아들여도 되잖아. 맞지? 그러니까 총 3개라서 3이라고 우리가 쓴 거잖아. 근데 이 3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다른 관점에서 접근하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 않아요? 어떻게 접근할 거냐면 세 집 중에서 하나, 둘, 세 집 중에서 내가 B에 포커스 맞춰볼게. B를 선택할 세 집 중에서 B를 뽑을 한 집을 선택하는 경우의 수. 이 세 집, 이 집과 이 집, 이 집 중에서 B는 A제곱 B가 나오려면 B가 한 번 뽑혀야 되는 거잖아.
아,
B를 뽑을 하나만 선택하는 경우의 수는 얘일 수도 있고 얘일 수도 있고 얘일 수도 있어서 세 가지. 3C 1가지. 이해됐어? 그 다음에 여기서도 3인데 이 3이라고 하는 것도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고. 아, 저 세 집 중에서 B를 선택할 두 집.
그럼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이해됐어? 그러면 그걸 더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지. 만약에 a 플러스 b의 10승까지 간다고 해보자. 맞나? A 플러스 b 10승이야. 그럼 이거야. A 플러스 b, a 플러스 b, a 플러스 b 해서 이게 몇 개? 10개. 근데 그 중에 a, 예를 들어서 a 3승에 b 7승이야. 일단은 합해서는 10승이 돼야 되겠지. 그럼 a 3승에 b 10승의 개수가 얼마냐? 그거 언제 다 세겠어? 맞나? 하지만 우리는 방금 알았지. 아, 이 개수라고 하는 거는 총 몇 집 중에서 10집 중에서 B를 선택할 몇 집을 B를 선택할 몇 집을 7집을 선택하는 경우의 수. A제곱 B제곱이라 해봐. 그러면 A 두 개, B 두 개 뽑는 경우의 수잖아. 그럼 이것도 어떻게 된다? 아, 이 네 집 중에서 B 두 개 선택하는 경우의 수랑 같은 거야. 이렇게 두 개 뽑을 수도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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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두 개 뽑을 수도 있는데 그게 총 몇 개라고 대답할 수 있다? 다시 2개라고 대답할 수 있다. 이해됐어? 그럼 여기로 다시 돌아오면 아, 이게 10승짜리인데 A 3승에 B 7승이야. 그러면 이 전체 경우의 수가 몇 개냐? 10개 중에서 B 뽑을 7개를 선택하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이렇게 뽑을 수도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이렇게 뽑을 수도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이렇게 뽑을 수도 있는데 그 경우의 수가 10C7이라는 거지. 이해됐어?